소띠와 갈등 사건을 일으키니 거리를 두고 피해야 하는 띠 탑쓰리를 알려드릴게요.
양띠,
겨울 토양 에너지 소띠와 여름 토양 에너지 양띠가 만나면 같은 땅이면서 어울리지 못하고 소띠를 답답한 사람으로 만듭니다.
게임 그만하고 일찍 좀 일어나.
아이 듣기 싫어. 그만 좀 하라고.
말띠,
단단한 땅처럼 묵묵하고 성실한 소띠와 태양빛처럼 빠르고 자유로운 말띠가 만나면 서로 원망이 쌓입니다.
자기야, 내 카드값 내달라고 했잖아.
저번에 돈 줬잖아.
그건 내 가방 샀다고 말했잖아.
개띠,
추위를 품은 소띠의 땅과 더위를 품은 개띠의 땅이 만나면 지진나듯 대화가 어긋납니다.
내가 너 힘들 때 얼마나 많이 도와줬는데.
누가 도와달래? 네가 좋아서 줘놓고 왜 난리야?
사소한 말다툼이 관재수나 법적 싸움으로 번질 수 있으니 개띠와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돈거래는 금물입니다.